시월 이일 주간 나갑니다. 어, 오늘은 프로모션이 붙어가지고 일단 주간 나가는데 프로모션 플러스 오만 원 완료했었대. 좀 당분간 좀 쉬었어요. 막 일도 하기 싫고 막 일 안 하기 시작하면은 일하기 싫어가지고 하기 싫어서 좀 안 하고 있다가 어제 또 뭐 단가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어제 또 저녁에 계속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나마 좀 하기 편한 아파트를 하려고 또 어제 또 대구 가서 잠깐 또 하고 왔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덥네요. 네 시다가 꼭 더운 날 이렇게 일하러 가네요. 지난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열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 사십 분에 입차 시간인데 지금 이제 물량이 떴는가 모르겠습니다. 아까까지 안 떴던데. 자, 이따가 뵐게요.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 한 시 오십팔 분이고요. 오늘은 칠십팔 가구에 백이십육 개입니다. 어, 백이십칠 개인데 그 한 개 교자상 큰 게 좀 납작한 게 있던데 그거를 제가 제일 위에 실으려고 아무리 차곡차곡 실어도 오늘 휴지가 여섯 개인가 돼요. 무슨 휴지가 그래 많이 되노. 그, 아, 이 휴지 때문에 이거 물건 다 싣겠나 이랬는데 기어이 뭐 다 들어갑니다. 이게 교자상들을 또 막 저렇게 저렇게 막 놓고 이렇게 했는데 아, 도저히 교자상 때문에 그 물건을 못 찾을 것 같아.
아, 비닐봉다리 때문에.
그 이거 빼자 이래갖고는 일단은 그거 하나 빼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반품권 다섯 개 있고요. 아, 오늘 날씨 진짜 덥겠다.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교자상 그거 들고 가면 코스가 바뀌어버려요. 그래가지고 그쪽부터 가려고 앞쪽에 그 아파트부터 실었는데 <laughs> 예, 앞쪽이 계속 물건 싣고 다니게 생겼네. 자, 일단 이따 뵐게요.
두 시 삼십 분 이제 도착했습니다. 예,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와, 이거 옥수수 더 구웠네. 자, 시작합니다. 아까 차를 떼양표에 세워놓고 한 개 봉다리를 못 찾아가지고 계속 그거 찾다가 아, 찾다 찾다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일단 다른 동부터 하고 그 동은 이제 요것만 빼놓고 나머지 다 하고 막 이랬는데 솔직히 다른 아파트에 같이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진짜 다른 아파트에 가가 있네. <laughs> 아파트는 두 개 받았는데요. 집은 또 멀리 좀 떨어진 데가 지금 두 군데가 있어. 다른 아파트에 또 백육 동에 딱 가가 있네. 어, 또 가, 갔다 와야 돼요. 아, 아까 얼마나 덥던지. 그 더운데 물건 한 개 찾느라고. 아, 내가 계속 이 봉다리를 잃을까봐 봉다리를 묶어놨는데, 아, 딴 아파트에 가 있네. 어이구, 어이구. 딴 아파트에 한 두 개가 있는 거 찾았습니다. 하, 정신머리 진짜.
배가 살살 고프네. 어휴, 오늘 언니가 음료수 하나 뽑아왔던데, 그 자몽 아이스티. 그 저도 식혜를 집에서 가져왔거든요. 식혜 지금 <laughs> 다 씻는가 애가? 아이, 더운데 차를 세워놔가지고. 저거 봐요. 저거 너무 예쁘다. 맨드라미도 진짜 오랜만에 보고. 와, 이거 뭐지? 이거 조그마한 사과인가? 이쁘다. 미니 사과? 어, 앵두처럼 생기기도 했고. 아, 저거 구경할 시간 없다. 빨리 가야지. 빨리 하고 빨리 갈라 했는데 이거 이 시간이 있지. 주간에 신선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 좀 전에 줬으니까. 자, 여기는 이 아파트는 세 가구 하면 이제 다음 아파트 넘어갑니다. 다섯 시 오십삼 분 이제 두 가구 남았네요. 아이고, 두 가구는 저 촌으로 좀 가야 됩니다. 뭐 촌은 아니고 도로가에 있는 건데 일단 아파트 다 했는데 또 하나 뚝 떨어져가 있네, 두 군데. 아이고, 갈게요. 오늘, 오늘도 가방 수집 많이 했네. 아이고 참네. 여섯 시 이 분 끝났습니다. 아유, 내가 원래 계획은 다섯 시 반쯤에 끝내려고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뭐 물건도 하나 못 찾아. 아휴, 또 버버버버 거리고 또 여기 먼 데까지 오고 하다 보니 시간이 뭐 여섯 시간 넘어버렸네요. 어쨌든 뭐 다 했다. 아이고 몰라. 내가 간다 이제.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휴, 가방도 안 모으려 하다가 오늘 그래도 아파트 두 아파트고 해서 그냥 모아봤어요. 옛날보다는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옛날에는 내가 차곡차곡 막 이쁘게 개고 있겠는데 지금 막 그냥 죽 던져놨어요. 개는 것도 있고 개는 것도 있고 막 그냥 박스채로 있는 것도 있고 뭐 이러니까 시간 절약은 좀 되네. 자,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신선주간 일단은 지금 오늘 반품권도 다섯 개나 있고 어, 취소권도 하나가 있고 또 가방도 이만큼 있고 그래가지고 신선주간을 신청을 했는데 될란지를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신선주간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언니는 또 어떻게 했나 모르겠네. 언니가 오늘 이걸 사줬는데 아, 이거 이제 거의 반은, 반 이상은 먹었는데 달달한 거 먹다가 또 이거 신 거 먹으니까 맛이 이상하다. 저도 이제 가서 좀 쉬겠어요. 아까는 배고프던데 식혜 먹고 나니까 배고픈가는 모르겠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아유, 이제 다 불 켜고 댕기네.